안녕하세요, 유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교에 가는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 오늘은 학교 수업이 끝나고 팀플도 있는 날이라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학교로 저는 빨리 가보겠습니다. 지금 수업을 들으러 강의실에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학교가 산에 있어서 그런지 올 때마다 등산하는 기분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듣는 강의실이 이제 학교에서 맨 끝쪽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힘듭니다. 수업을 듣기 전에 지치는 기분? 어떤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
이거 뉴스 프롬프트예요.
아, 여기서 대본 나오고.
네.
여기 신기한데?
이거 근데 못 치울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저희가 그냥
이렇게 치우다가 큰일 날 것 같지?
같이 틀면 되지 않을까?
잠깐만요. 이거부터 치우고.
여기서 교수님들이 강의하십니다. 저희 팀플 기말 영상으로 제출할 그런 거 찍으러 왔습니다. 혹시 우리 팀원 중에 내 유튜브에 인사할 사람 인사해볼래요?
네.
자, 저랑 같이 하는 저희 팀이에요, 팀플.
Hello, hello. <laughs>
뽑으면 들어서 어, 이거 학생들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뭔가 다른 점이 있나요? 이러면 이제 보여주고, 일단 한국 학생들 굉장히 친절한 것 같아요. 저 처음 유학 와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팀플하거나 할 때도 친구들이 많이 챙겨줘서 어렵지 않게 학교 생활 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친구들 최고. 촬영이 끝나고 이제 정리만 하면 됩니다. 예, 아까 보면은 좀 많이 떨어졌죠. 아, 오늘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빨리 끝났네요. 근데 팀플은 재밌습니다. 진짜 이게 친구들이랑 좀 합이 맞으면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수업인 것 같아요.
네이버에 교수님한테 알려드리고
학교 캠퍼스를 이렇게 여유롭게 걷다니.
아, 저 아직까지 프리미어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 베가스랑 다빈치 리졸브 버티고 있던데.
시대가 끝났다고 하는 똑같은 표정으로.
가져온 걸로 저만의 칠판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일정이 생기면 이제 이거 한 장을 띄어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펜으로 적고 붙여놓으려고요. 그러면 절대 까먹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인테리어적으로도 뭔가 괜찮지 않나요? 뭔가 아까 딱 이거 너무 팀플만 하고 버리기엔 아까워서 집에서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 하고 제가 만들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나만의 칠판 완성! 녹초가 되었어요. 아, 이렇게 한번 누우면 씻기가 귀찮죠, 여러분? 다들 그러신가요? 저는 뭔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계속 시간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뭐 팀플도 잘 끝내고 칠판도 생겼으니까 이제 일정 같은 거 더 잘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고 그때 봐요. 안녕. 나 이제 씻고 잘게요.